안녕, 안녕안녕입니다. 네, 제가 얼마 전에 수원 SSM 롱카 경기장에서 이루어졌던 SSM 스피드 챔피언십이라고 하는 SSM 팀의 스피드 경기 스피드 스톡 클래스 참가해서 1등 차지했거든요. <clears throat> 네, 자랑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어쨌든 요런 이제 TGX 샤시라고 하는 옛날 샤시를 가지고 1등을 했어요. <clears throat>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세팅이나 이런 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각종 커뮤니티나 이런 데를 찾아봐도 뭘 어떤 걸 써야 되나요? 롤러는 어떤 걸 써야 되나요? 타이어는요? 뭐 바퀴 휠은요? 뭐 샤시는 어떤 게 좋나요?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세팅에 대한 다양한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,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타이어 어떤 종류가 있는지, 그러니까 세팅은 다음에 심화 과정으로 한번 해보고요. 우선은 그 기본 과정으로 타이어의 종류가 어떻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면서 여러분들이 아, 내가 쓰던 미니카의 타이어가 이렇게 많았다니, 이렇게 종류가 많았다니 하면서 놀라게 <laughs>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타이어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은 타이어의 종류에 따라서 한번 나눠봤는데요. 물론 더 많은 종류의 타이어가 있을 거예요. 하지만 현재 우리가 하는 미니카 안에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종류 안에서 실전에서 쓰는 타이어 종류만 몇 가지 추려서 가지고 와 봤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점은 인지해 주시고 한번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우리 굉장히 자주 하는 스톡 클래스, 거기서 사용되는 주된 타이어는 바로 요 면이 굉장히 평평한 로우 프로파일 타이어라고 하는 타이어가 있습니다. 로우 프로파일 타이어는 말 그대로 접촉면이 굉장히 평편해서 모든 면이 한 번에 바닥에 닿게 되는 그런 형태의 타이어를 말합니다. 그래서 이런 평평하게 생긴 로우 프로파일 타이어가 먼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slick 타이어라고 하는 타이어입니다. 제가 알기로 slick 타이어는 이제 실차 주행에서는 이 면이 굉장히 잘 미끄러지게 되어 있는 타이어로 알고 있는데, 사실 slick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기본 키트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옛날 키트들, 뭐 우리는 챔피언, 달려라 부메랑 키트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, 사실 이 slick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키트에는 이제 많이 들어있기는 한 이런 slick 타이어가 또 있고요.
네, 그리고 스피드 미니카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이런 배럴 타이어라는 타이어가 또 있습니다. 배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홈이 파져 있는 게 특징인데 보시면 이게 굉장히 배불뚝이로 생겼어요. 딱 봐도 뭔가 이쪽이 이제 올록볼록하게 뭔가 튀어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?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가운데 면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접지면이 이 가운데만 닿으면서 주행을 하게 돼요. 그래서 한번 주행을 하고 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이 가운데 면만 이렇게 까맣게 <laughs> 이렇게 물들게 되죠. 그래서 가운데가 볼록 튀어나와 있어서 얇은 접지면에 닿게 되는 이런 배럴 타이어도 있고요. 그리고 이 타이어는 이제 옵셋 타이어라고 하는 타이어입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타이어고요. 이 친구는 잘 안 보이니까 이 친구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이쪽이 더 이 직경이 작고 이쪽이 더 직경이 크게 되어 있는, 네, 그래서 이렇게 뭔가 경사가 져 있는 듯한 그런 타이어인데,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 배럴 타이어랑 마찬가지로 굉장히 얇은 이쪽 안쪽 접지면이 닿게 되면서 주행을 하게 되는 타이어입니다. 그래서 이 타이어는 이 배럴 타이어보다 안쪽에 그 선이 닿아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윤거라고 말하는 바퀴와 바퀴의 폭이 좀 더 좁아지게 되는 효과가 있는 그런 타이어예요. 더 세부적인 얘기는 나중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그런 특징이 있는 타이어, 옵셋 타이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생산이 많이 되고 있는 타이어들 중에 실제로는 요 slick 타이어는 또 사용하지는 않죠. 요렇게가 사실은 제일 많이 쓰는 타이어예요. 로우 프로파일 타이어, 그리고 배럴 타이어, 옵셋 타이어, 요 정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런 타이어의 종류가 먼저 있고요. 다음은 타이어의 재질에 따라 분류를 한번 해봤습니다. 적당하게 그립을 세게 주면서 갈 때 이 노멀 타이어를 많이 사용하고요.